반갑습니다. 미래가이드 황성수입니다. 자, 요즘 반도체 얘기 참 많이 들리시죠? 에이치비엠 포이가 나온다. 이 에스에스디가 에이치디디를 밀어낸다. 삼성이 테슬라 칩을 잡았다. 네, 이런 소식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솔직히 왜 중요한지는 감이 잘 안 오실 건데요. 오늘 바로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에이치비엠 포이가 어떻게 게임 체인저가 되는지, 이 에스에스디가 왜 낸드 업황을 살려내는지, 그리고 삼성 파운드리가 테슬라와 손잡으면서 어떤 기회가 열리는지 딱 십 분 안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반도체 시장을 뒤흔드는 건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에이아이 가속기 수요가 커지면서 에이치비엠을 중심으로 새로운 슈퍼 사이클이 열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는 에이치비엠 포가 전체의 삼십구 퍼센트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에이치비엠 쓰리이와 양분해서 시장을 이끄는 그림입니다. 에이치비엠 포이는 기존보다 용량이 크게 늘고 custom base die라는 새로운 기술이 들어갑니다. 덕분에 성능과 효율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게 되는데요. 자, 엔비디아 차세대 지피유는 무려 일 테라바이트를 탑재할 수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Custom base die는 쉽게 말해서 에이치비엠 메모리와 지피유를 이어주는 맞춤형 바닥판입니다. 자, 고객 칩에 딱 맞게 설계되기 때문에 한번 쓰기 시작하면 다른 업체로 갈아타기가 어렵습니다. 자, 예를 들어 엔비디아 지피유에 맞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공급하면 엔비디아는 계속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즉, 고객을 묶어두는 자물쇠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일 위 업체일수록 훨씬 유리해진다고 할 수 있겠네요. 패키징 쪽도 중요한데요. 티에스엠씨의 코워스 생산은 자, 이천이십사 년 삼십만 장에서 이천이십육 년 백오만 장으로 세 배 이상 늘어납니다. 자, 그 중에서도 엔비디아가 가장 큰 몫을 차지하고 에이엠디와 에이식이 점차 비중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저장 장치 시장도 큰 변화가 오고 있는데요. 데이터 센터의 nearline 구간에서 이 에스에스디가 빠르게 침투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디디와의 비용 격차는 이제 세 배 수준까지 좁혀졌습니다.
자, 만약에 이 에스에스디 점유율이 매년 오 퍼센트포인트씩 늘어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낸드 수요가 기존 전망보다 백 엑사바이트 더 커지게 되는데요. 업황 개선 가능성이 커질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자, 에이치디디는 공급이 여전히 부족합니다. 반대로 이 에스에스디는 다층 적층과 큐엘씨 도입으로 단가를 낮추면서 빠르게 시장을 메워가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 에스에스디 비중이 더 확대될 가능성이 커 보이네요. 테슬라는 결국에는 삼성의 손을 잡았습니다. 티에스엠씨와 협상력이 약했고요. 미국 신공장 증설도 늦어지면서 삼성 이 나노 공정을 선택한 겁니다. 게다가 웨이퍼 가격도 티에스엠씨보다 저렴한 이만 달러 수준으로 추정되고 있네요. 자, 에이아이 식스 효과가 있는데요. 에이아이 식스 효과란 테슬라가 새로 설계한 육 세대 에이아이 전용 칩을 삼성 이 나노에서 만들면서 생기는 변화를 말합니다. 첫째, 삼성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최소 이십사억 달러 매출을 새로 얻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 칩은 자율주행 차량뿐만 아니라 로봇 옵티머스, 슈퍼컴퓨터 도조까지 확장될 수 있기 때문에 물량이 크게 늘어날 수 있게 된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테슬라는 안정적인 생산 파트너를 얻고 삼성은 대형 고객을 확보했으니까 서로 윈윈 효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아이 식스 효과는 단순한 매출 증가가 아니라 삼성과 테슬라 모두에게 큰 성장 기회라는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세 가지 축인 에이치비엠 포이, 이에스에스디, 삼성 파운드리를 짚어봤습니다. 자, 결론은 선두체인에 올라탄 기업이 승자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고요. 자, 오늘 네, 금요일 밤인데 자, 편안한 밤 되시고 주말 네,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래가이드 황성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